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스포트라이트가 닿는 곳마다 화제를 쓸어 담는 배우 고윤정은 더 이상 신예도 단순한 미모 스타도 아니다. 미술학도의 꿈을 접고 연기에 발을 들인 순간부터 그녀는 곧바로 대한민국이 주목하는 차세대 배우로 도약했고 이제는 아시아 전역을 흔드는 이름이 되었다. 얼굴 천재, 절세 미인이라는 수식어를 넘어 최근에는 억대 자산가라는 무게감 있는 타이틀이 그녀를 따라다닌다. 기자가 추적한 고윤정의 자산과 출연료 이야기는 단순한 흥밋거리를 넘어 오늘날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이 어떤 속도로 진화하고 있는지를 드러내는 생생한 증거다. 고윤정의 출발선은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곳에 있었다. 연기를 준비한 흔적조차 없던 그녀는 서울여자대학교 아트앤디자인스쿨에서 현대미술을 공부하며 평범한 대학 생활을 이어가던 중 우연히 찍힌 한 장의 화보로 세상의 시선을 끌었다. 대학 내일 표지에 등장한 그녀의 얼굴은 그 자체로 사건이었다. 갸름한 턱선, 사슴 같은 눈망울, 그리고 또렷한 중저음의 목소리는 그저 예쁜 신인이라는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독특한 아우라를 풍겼다. 그 순간 업계는 단번에 알아봤다. 이 인물은 곧 대중 앞에서 큰 파장을 일으킬 것이라는 사실을. 불과 몇 해 뒤 티비엔 드라마 사이코메트리 그 녀석으로 본격적인 연기 무대에 오른 고윤정은 예상대로 빠르게 주목받았다. 하지만 그녀의 성장 곡선은 일반적인 신인의 궤적과는 달랐다. 이천이십이 년 환혼과 넷플릭스 스위트홈을 거쳐 이천이십삼 년 디즈니 초대형 히트작 무빙까지 출연하며 작품마다 화제성을 독식했다. 등장하는 순간 작품의 무게감이 달라지고 시청률 곡선이 튀어오르는 히트메이커로 자리매김한 것이다. 자연스럽게 광고계와 패션계의 러브콜이 이어졌다. 단순한 광고 모델을 넘어 럭셔리 브랜드들이 앞다퉈 그녀를 탐내기 시작했다. 이천이십사 년 샤넬은 마침내 고윤정을 코리아 ambassador로 임명하며 승부수를 던졌다. 더 이상 그녀는 드라마 속 캐릭터에 갇힌 배우가 아니었다. 샤넬이라는 이름 옆에 당당히 자리 잡은 순간 고윤정은 세계가 주목하는 얼굴로 등극했다. 하지만 이야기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 이천이십오 년 샤넬은 그녀에게 뷰티 ambassador까지 겸임시키며 영향력을 확장시켰다. 이는 단순한 광고 계약을 넘어 브랜드와 함께 글로벌 무대에서 한국 배우가 가진 상징성과 문화적 파워를 입증하는 일이었다. 패션지 화보, 뷰티 캠페인, 홍보대사 활동에서 오가는 계약금은 억대 단위를 훌쩍 넘어섰고 업계는 이제 더 이상 그녀를 라이징 스타라 부르지 않는다.
고윤정은 어느새 한국을 대표하는 차세대 아이콘이자 글로벌 럭셔리 하우스의 얼굴로 미대생 시절 그저 그림을 그리던 소녀의 삶을 상상조차 할 수 없을 만큼 장대한 궤적을 그리고 있었다. 지금 한국 방송가와 오티티 업계에서 가장 뜨거운 화제 중 하나는 바로 고윤정의 출연료다. 차세대 흥행 보증 수표라는 별칭을 얻은 그녀의 몸값을 두고 업계 관계자들은 매번 회의실에서 또 기사 뒤편에서 치열한 설왕설래를 이어간다. 드라마 한 편이 회당 제작비가 수십억 원을 훌쩍 넘어서는 시대, 톱배우들의 출연료가 천정부지로 치솟는 것은 더 이상 비밀도 아니다. 현재 top tier 배우들의 기준선이 삼억 원선이라면 고윤정의 이름은 이미 그 선을 넘어선 지 오래라는 평가가 나온다. 이 무빙의 성공은 그녀의 몸값을 단숨에 다른 차원으로 끌어올렸다. 한국은 물론 일본, 동남아, 중동까지 글로벌 시장에서 K-드라마 신드롬을 일으킨 이 작품 덕분에 디즈니, 넷플릭스, 티브이아이엔지 등 플랫폼들은 앞다투어 고윤정을 확보하기 위해 치열한 경쟁을 벌였다. 업계에서는 무빙 이후 고윤정을 캐스팅하려면 적어도 회당 오억 원은 각오해야 한다는 말까지 흘러나왔다. 이는 단순한 루머라 치부하기엔 지나치게 구체적이고 무엇보다 그녀가 보여준 흡입력이 숫자로 설득력을 가진다는 점에서 설득력이 크다. 제작사 입장에서도 계산은 분명하다. 고윤정이 출연한다는 사실만으로 해외 판권 선판매가 가능해지고 광고주 협찬과 브랜드 협업이 줄줄이 따라붙는다. 작품이 방영되기도 전에 투자금이 회수되는 구조가 만들어지는 셈이다. 결국 출연료가 아무리 높아져도 오히려 안전한 투자라는 해석이 나오는 이유다. 무엇보다 흥미로운 점은 그녀의 출연료를 둘러싼 논의가 단순히 얼마를 받는가의 차원을 넘어선다는 것이다. 억 원이라는 수치는 그녀가 한국을 대표하는 배우로 나아가 글로벌 시장에서도 통하는 브랜드 가치가 되었음을 상징한다. 이제 고윤정의 이름 석자는 단순한 드라마 캐스팅 명단이 아니라 흥행 보증 도장과도 같은 힘을 가진다. 아직 공식 계약서 속 숫자는 철저히 가려져 있지만 업계가 속삭이는 이 거대한 금액은 오히려 또 다른 질문을 던진다. 연예계에서 재산 이야기는 언제나 가장 뜨거운 불씨다. 숫자는 단순한 자산의 크기를 넘어 그 스타가 지금 어느 단계에 도달했는지를 가늠하게 해주는 바로미터이기 때문이다. 고윤정을 둘러싼 추정치는 더더욱 극적이다. 일부 해외 연예 사이트들은 여전히 그녀의 순자산을 삼백만 달러, 한화 약 사십억 원 남짓으로 적시하지만 국내 업계의 시선은 전혀 다르다. 그 근거는 명확하다. 그녀가 지금까지 걸어온 커리어 자체가 곧 돈이다. 무빙 이후 몰아친 글로벌 흥행은 오티티와 방송사로부터 수백억 원대 제작비를 이끌어냈고 그 중심에 선 배우에게 회당 수억 원대 출연료가 책정되는 것은 자연스러운 흐름이다.
브랜드의 얼굴로 자리매김한다는 건 곧 수십억 원대 장기 계약으로 이어지고 이는 부동산이나 주식보다 훨씬 빠르고 안정적으로 자산을 불려주는 루트가 된다. 물론 그녀가 강남의 펜트하우스나 한남동 초호화 빌라를 소유했다는 공식 보도는 아직 없다. 하지만 흥미로운 건 업계의 시선이다. 고윤정은 건물주가 아니라 브랜드주라는 말이 회자될 정도로 그녀의 지위 자체가 이미 부동산 이상의 상징적 가치를 가진다. 럭셔리 하우스가 내세운 앰배서더 자리는 단순히 얼굴이 예쁜 모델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다. 문화적 영향력, 팬덤의 결집력, 글로벌 파급력을 모두 종합해 투자 가치가 있는 인물에게만 주어지는 자리다. 따라서 일부 관계자들은 고윤정의 자산 총액을 천억 원 이상으로 추정한다. 단순한 억측이 아니라 그녀가 지난 몇 년간 누적한 광고, 출연료, 해외 판권 수익을 감안할 때 충분히 가능한 수치라는 것이다. 아직 본인 입으로 단 한 번도 자산 규모를 언급한 적은 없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이 침묵이 오히려 대중의 상상력을 자극한다. 사람들은 묻는다. 정말로 천억 자산가일까? 아니면 그 이상일까? 진실은 여전히 베일 속에 가려져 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하다. 고윤정의 이름 석자가 붙는 순간 숫자는 이미 현실을 뛰어넘는다. 그녀의 자산을 둘러싼 소문은 단순한 재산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이 시대 한국 배우가 세계 시장에서 얼마만큼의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생생한 신호탄인 것이다. 대중의 호기심은 언제나 사소한 디테일에서 시작된다. 작품 속에서 그녀가 몰던 차량이 실제 본인의 차라는 소문이 인터넷 커뮤니티를 달군 적도 있다. 혹시 저 외제차가 그녀의 소유가 아닐까? 라는 추측이 줄을 이었지만 정작 확인된 사실은 단 하나도 없었다. 가까운 업계 관계자들은 오히려 대형 광고주나 제작사가 제공하는 의전 차량을 사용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귀띔한다. 즉, 그녀가 직접 공개하지 않는 이상 고윤정의 실제 소유 차량은 여전히 베일에 쌓여 있다. 오히려 이 신비로움이 팬들의 궁금증을 더욱 자극하는 셈이다. 소비 습관에 대한 정보도 마찬가지다. 해외 스타들처럼 명품 쇼핑을 대놓고 자랑하지도 않고 화려한 사생활을 드러내는 법도 없다. 하지만 수십억 원대 광고 계약과 회당 수억 원이 오가는 출연료가 꾸준히 유입되는 만큼 그녀의 생활 수준이 상상 이상일 것이라는 점은 누구도 부인하지 않는다. 고급 브랜드 앰배서더로서 샤넬, 아르마니, 부쉐론의 캠페인에 참여하는 순간 그녀의 옷장과 화장대는 이미 글로벌 럭셔리의 전시장과 다름없다는 추정이 뒤따른다. 팬들은 공개되지 않은 일상 속 고윤정은 과연 어떤 공간에서 어떤 취향으로 살아가고 있을까? 라는 질문을 끝없이 던진다.
고윤정의 소비와 자산에 대한 소문은 단순한 사생활 엿보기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미대생이던 한 청년이 이제는 글로벌 럭셔리 하우스와 어깨를 나란히 하며 수백억 원 규모의 가치를 움직이는 존재가 된 것이다. 그녀의 이름은 단순히 드라마 캐스팅 명단에 오르는 배우가 아니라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이 세계 시장에서 어떤 위상으로 성장했는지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다. 고윤정이라는 이름 세 글자가 불러오는 궁금증과 상상력은 결국 한 사람의 라이프 스타일을 넘어 한 나라의 문화적 힘을 상징하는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다. 고윤정의 이름을 둘러싼 화제는 단순한 유행이나 스쳐 지나가는 소문이 아니다. 생 시절 우연한 화보 촬영에서 출발해 불과 몇 년 만에 글로벌 럭셔리 브랜드의 앰배서더이자 억대 출연료를 받는 배우로 성장한 그녀의 궤적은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이 어디까지 뻗어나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사례다. 순자산 천억 원이라는 숫자가 과연 진실인지 아니면 상상력이 만들어낸 신화인지 그 답은 아직 가려져 있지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있다. 고윤정이라는 세 글자만으로도 시장이 움직이고 작품이 빛나며 대중은 다시 한번 설레기 시작한다는 것이다. 고윤정의 자산과 출연료, 그리고 그녀의 다음 행보에 대해 어떤 의견을 갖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시고 더 많은 흥미로운 스타들의 이야기를 만나고 싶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꼭 잊지 마세요. 어떤 인물의 숨겨진 이야기를 다뤄드릴까요? 당신이 궁금한 스타를 댓글로 알려주세요.